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 영어교실 황단단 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바로 동명사입니다. 동명사에 대해서 제가 속 시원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동명사는 설명할 게 많기 때문에 한 세 강좌 정도 나누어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제일 강입니다. 우리가 동명사는 말을 할 때나 영어 독해, 글을 쓸 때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합니다. 자, 동명사란 무엇인가? 그리고 동명사의 역할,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그리고 동명사의 시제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동명사란 뭐냐 하면은 동명사는 동사의 원형에 ing를 붙여서 바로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것을 동명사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study라는 단어, 공부하다인데 동사죠. 거기다가 ing를 붙이면 studying이 됩니다. 그러면 공부하는 것 이래 되죠. 동명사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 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또 동사의 원형에 ing를 붙이는 것이 현재 분사가 있는데 현재 분사는 주로 형용사의 역할을 하죠. 그런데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동명사를 만드는 방법은 예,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일반형입니다. 그냥 ing를 붙이면 eat에 ing 붙이면 eating이 되고, dance, 요, 에, e로 끝났지요. e로 끝날 때는 e를 없애고 ing, 그래서 dancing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run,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자, run의 u가 바로 단모음이고 뒤에 n이 뭐 다 자음이 한 개죠. 이런 걸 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의 단어를 하는데 이때는 nn 자음을 하나 더해서 붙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die, ie로 끝날 때는 ie를 y로 고칩니다. y를 고치고 ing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로 동명사 만드는 방법 네 가지입니다. 자, 여기에 run이라는 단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라 했는데 에, 단어의 모음이 하나 있고 그 뒤에 자음이 하나로 끝나는 단어를 얘기합니다. 위에서 얘기하는 단어, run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단어, 단모음은 A, A, E, E, O, U 이게 바로 단모음이 되고 단자음은 자음이 하나죠. 그래서 run이 바로 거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running, 엔엔아이엔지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지금 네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해하고 평소에 동명사를 만들 때 ing 붙이는 연습을 제대로 하면 돼요. 아, run은 엔엔아이엔지구나 이렇게 외우면 되고 die는 디아이이가 디와이로 어, y로 고치고 ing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동명사의 역할입니다. 동명사는 아, 좀 전에 얘기한 대로 동사가 명사가 된 것이기 때문에 명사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명사가 하는 역할을 다 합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 위치에서 다 사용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럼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Sleeping is necessary to us all. 자, 잠을 자는 것은, 즉 잠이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 sleeping이 지금 문장에서 주어죠. 주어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즉 동명사가 주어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Seeing is believing. 보는 것은 믿는 것이다. 여기서 seeing이 바로 주어고 is가 동사, 그 다음 비동사 다음에 있는 believing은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 지금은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보는 것, 이게 바로 보어죠. 아주 믿는 것입니다. 보는 것은 믿는 것이다. believing이 바로 보어입니다. 그래서 의역하면 아, 보게 되면은 믿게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문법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어민 발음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 remember seeing you somewhere. 이제 자, 여기는 remember라는 단어, 이게 동사죠. 이 동사가 바로 타동사입니다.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오는 동사를 타동사라는데 remember 뒤에 이렇게 ing가 와 있죠. 그래서 I remember seeing you somewhere 예로 되는데 remember 이 단어는 특히 조심해야 돼요. remember 다음에 ing가 오면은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고, remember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게 되면은 미래에 뭐 뭐 할 것을 기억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 remember seeing you somewhere 하면 내가 너를 어디에선가 본 것이 기억난다. 과거에 본 것이 기억난다. 그래서 ing가 온 것이죠. 그래서 타동사의 목적으로 많이 쓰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I'm fond of listening to music. 자, be fond of, very는 뭐 부사고 없다 해서 be fond of가 뭐뭘 좋아하다지요. 그리고 listening to and listen to. listen이라는 단어는 항상 뒤에 to가 옵니다. 그래서 뭐 무엇을 듣다 이랬는데 be fond of, 요 of가 전치사잖아요. 전치사의 목적어가 바로 ing, listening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 나는 음악을 듣는 것을 매우 좋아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명사, 대명사, 목적격 아니면은 동명사가 이렇게 옵니다. to부정사는 오면 안 되죠. 자, 그 다음 This is not worth reading. 이것은 읽을 가치가 없다. 자, worth라는 단어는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인데 이건 형용사지요. 형용사는 보통 목적어를 잘 취하지 않는데 여기에 like, worth, near 이런 형용사는 바로 목적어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worth reading 하는 말, 바로 형용사의 목적어죠. 자, 그래서 요 형용사의 목적어는 잘 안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 not이 있기 때문에 부정을 하죠. 이것은 읽을 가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우리 지난번에 부정사 할 때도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있었죠. 동명사도 의미상 주어가 있습니다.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만이 우리가 말을 할 때나 독해를 할 때 정확하게 할 수가 있죠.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자, 여기 지금 you가 주어죠. 이 문장의 you는 진짜 문장의 주어는 you입니다. you고 mind 이 단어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뒤에 opening 와가 있죠. 자, mind는 꺼리다 뜻인데 직역하면 당신은 그 유리창을 열어주는 것을 꺼립니까? 이 말이니까 다시 말해서 당신이 창문을 좀 열어주시겠어요? 이 말을 전에 한번 했죠. 자, 여기서 당신이 주어지만 창문을 여는 것도 바로 당신이죠. 예, you가 바로 예, 오프닝의 예, 요, 요, 요 오프닝의 의미상 주어도 되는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주어, 문장의 주어하고 동명사의 주어가 같을 때는 예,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를 억지로 표, 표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mind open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여기 my를 주로 쓰는데 me를 쓰는 경우는 우리가 회화체에서는 원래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를 따로 나타낼 때는 소유격을 씁니다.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주로 소유격을 쓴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my를 썼는데 일상회화에서는 목적격도 가능하다 이 말이죠. Would you mind my 해도 되고 me opening the window. 보통 my를 많이 씁니다. 당신은 꺼립니까? 싫어합니까? 내가 창문을 여는 것을 꺼립니까? 이 말입니다. 당신은 내가 창문을 여는 것을 꺼립니까? 이 말이니까 당신은 제가 창문을 제가 좀 창문을 열어도 되겠습니까? 이 말이죠. 자, 이게 you가 주어고 진짜 문장의 주어고 창문을 여는 거는 바로 내가 여는 거죠. 이것을 예, 의미상 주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the를 붙이는 것은 원래는 a를 붙여야 되는데 the를 붙이는 것은 서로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어떤 창문인지 서로 알고 있지요. 정해진 창문입니다. 그래서 the를 붙입니다. 그래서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하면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되겠습니까? 제가 창문을 여는 걸 꺼립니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데 지금 얘기하는 건 여러분들이 억지로 외울 필요가 없고 이해만 하면 되겠습니다. Driving a car requires patience and attention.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 자, 동명사 주어지요. 이거는 예, 여기 a car는 뭐냐 하면은 driving이라는 이 동명사의 목적어가 되죠. 여러분, 예, 동명사는 동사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drive는 자동차를 운전하다 목적어가 필요하죠. 동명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명사도 똑같이 동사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목적어가 필요할 때가 있고 목적어가 없는 것도 있죠. 요거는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은 patience, 인내심, 참을성과 attention, 집중력이죠. 이 둘을 requires, 필요로 한다 이 말인데, 자, 여기서는 실제 문장의 주어는 여기 운전하는 거 이게 주어가 되는데, 근데 누가 운전합니까? 이거는 특정한 사람이 아니고 의미상 주어가 일반 사람이죠. 누구든지 자동차 운전하는 것은 인내심, 참을성과 집중력을 필요로 한다 이런 뜻이죠. 이럴 때는 예, 특별한 어, 일반 사람일 때는 특별히 의미상 주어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My daughter enjoys playing with her toy dog. 내 딸은 enjoy는 항상 동명사가 옵니다. enjoy to 부정사 안 쓰죠. 뭐 하는 걸 즐기다인데 play with 뭘 가지고 논다 뜻이죠. Her toy dog 장난감, 그녀의 장난감 강아지를 가지고 노는 걸 즐긴다 이래 돼 있는데, 자, 여기서 my daughter가 지금 주어가 되겠죠. 주어고 enjoy가 동사인데, 자, 내 딸이 주어인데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게 누가 가지고 놉니까? 자, 여기서는 가지고 노는 건 내 딸이지요. 요 딸이 바로 그녀의 장난감 강아지를 가지고 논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딸이 지금 에, 바로 뒤에 동명사 의미상 주어입니다. 이럴 때 주어하고 의미상 주어가 같을 때는 의미상 주어를 따로 나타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thank you for visiting me. Thank you for가 숙어죠. 뭐뭐에 대해 감사하다. 당신에게 감사드린다. Visiting me. 나를 방문해 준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린다. 이래 되는데, 자, 여기서는 지금 you가 목적어죠. You가 목적어고, 그리고 나를 방문한다. 이게 지금 전치사의 목적으로도 visiting me가 쓰였는데, 이 you가 목적어인데 나를 방문하는 것도 맨 you죠. 당신이죠. 그래서 자, 위에는 주어하고 의미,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같은데 이번에는 목적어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같지요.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특별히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냥 thank you for visiting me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I have no doubt of his being true. 네, 여기 this가 중요합니다. 에, doubt of는 뭐뭐에 대해서 의심을 한다는 뜻이죠. I have no doubt of. 나는 뭐뭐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않는다. 내가 이것이 사실이라는 데 대해서. 자, 여기서는 I가 주어인데 이것이 사실이다. 이것이 바로 being true, being true의 의미상 주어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true는 형용사니까 형용사를 동명사를 만들 때는 항상 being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being true죠. 그냥 trueing 하면 안 되지. 동명사는 동명사의 저기 형용사가 동명사로 만들 때 항상 being이 필요합니다. 꼭 알아야 돼요. 그래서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여기 this인데 요 밑에 보면 all, both, this, those 이런 거일 때는 소유격이 없지요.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being이 온 것이죠. 그래서 해석하면 나는 이것이 사실이라는데 의심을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명사의 시제입니다. 동명사도 부정사처럼 시제가 있습니다. 이 시제라는 것은 원래 동사의 시제가 있죠. 그러나 동명사, 부정사 다 동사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시제를 나타낼 필요가 있는데, 자, 이 구분에 보면은 단순 동명사와 완료 동명사가 있는데, 예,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단순 동명사는 본동사, 앞에 동사 있죠. 본동사하고 동일한 시제가 되고, 완료동명사는 본동사보다 하나 앞선 시제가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본동사가 현재면은 완료동명사를 썼을 때는 동명사의 시제는 과거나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동사가 과거면은 완료동명사를 뒤에 쓸 경우에는 동명사의 시제는 완료동명사가 돼 가지고 과거 완료가 되는 것이죠. 과거보다 한 시제 앞선 과거 완료잖아요. 자, 오늘 좀 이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형태를 먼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능동태와 수동태가 있는데, 그냥 능동태 단수는 우리 일반적으로 아까 우리 했는 건 전부 동명사 그걸 말합니다. 그냥 동사 원형의 아이엔지고, 그 다음에 완료동명사는 having 피피를 씁니다. 이 주의해야 됩니다. having 피피 완전히 다르죠. 그 다음에 수동태는 항상 be 플러스 피피인데 동명사니까 being을 쓰고 피피를 쓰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단순 동명사의 수동태 형태가 되고, 완료 동명사는 마찬가지로 be 플러스 피피인데 완료는 having 피피가 되니까 그래서 having 피피, be의 피피는 been이잖아요. 그래서 having been 피피 하면은 바로 완료 동명사의 수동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She is proud of being rich 이랬는데 여기 be proud of 하면 숙어죠. 뭐 무엇을 자랑스럽게 여기다 이 말인데 그 여자는 being rich. 자, rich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being이 왔지요. 바로 being rich가 요 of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rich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being이 온 거지요. 그래서 이것도 단순 동명사의 수동태입니다. 예, 요 앞에 있는 능동태인데 여기에 수동태 요 being하고 요 being하고 다르죠. 요, 요 서로 다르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being을 써놓은 건 수동태이기 때문에 being을 쓴 것이 아니고 rich란 형용사기 때문에, rich가 형용사죠. 그렇기 때문에 being을 쓴 것이죠. 그래서 그 여자는 부자인 걸 자랑스럽게 여긴다 이 말인데 앞에 is가 동사 현재잖아요. 그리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도 지금이고 부자인 것도 지금이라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지금이란 말을 억지로 안 하지만 해석할 때 부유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이 말인데 이거를 이게 지금 단문인데 복문 접속사 that을 써서 표현을 하면은 의미는 똑같은데 she is proud 여기까지 같죠? 자, of 없애고 that을 쓰고 뒤에 주어 동사 씁니다. That she is rich. 여기 is가 왔잖아요. 자, 요 is나 요 is나 앞에 시제가 둘 다 현재로서 똑같지요? 그래서 위에 문장하고 뜻이 똑같다는 겁니다. 자, 위에 문장 동사 써놓은 것이나 밑에 똑같지요? 그 여자는 그녀가 지금 부자인 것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이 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he hates being, hates being helped. 자, 요 being은 주의해야 됩니다. 요 being은 바로 뭐냐면 요 수동태에 나와 있는 요 being을 얘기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being rich 요 being하고는 다르지. 요거 아닙니다. 요건 아니고 수동태의 being입니다. hates는 싫어한다 뜻이죠. 그는 도움을 받는 것을 싫어한다. 그가 만약에 도움을 주는 것을 싫어한다 하려면 그냥 he hates helping 해야 되겠죠. 그럼 능동태인데. 그래서 여기는 being helped니까 바로 동명사의 단순 동명사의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그는 도움을 받는 걸 싫어한다. 이걸 복문으로 고치면 he hates that he is helped. 보십시오. is helped 수동태 돼 있잖아요. 요게 바로 being helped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he is sorry for having done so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완료 동명사의 능동태예요. 완료 동명사는 아까 얘기한 대로 having 피피를 쓰는데 앞에 있는 동사보다 한 시제 앞서죠. Having done, 그리고 having 피피 돼 있잖아요. done이 d, do의 과거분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having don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는 그렇게 한 데 대해서 유감으로 여긴다. 지금 현재죠, 여기는. 유감으로 여기는 거는 현재인데 having done을 썼기 때문에 그냥 doing so 했으면 지금 그렇게 한 데 대해서 유감으로 여긴다는데 having done 했기 때문에 완료 동명사죠. 그래서 완료 동명사 능동태 해가지고 예, 그렇게 옛날에 예, 한 데 대해서 지금 유감으로 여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복문으로 고치면은 that을 씁니다. He is sorry for를 없애고 여기서는 that을 복문할 때 that을 고치고 뒤에 주어 동사 쓰죠. 그래서 that he did 해도 되고 did so 해도 되고 d has done, did는 과거고 has done은 현재 완료죠. 이걸 둘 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Did는 옛날에 뭐 했다는 뜻이고 has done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요것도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이 is라는 현재보다 시제가 한 시제 앞서 있지요. 먼저 일어난 걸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유감으로 여긴다. 두 문장은 뜻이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완료 동명사의 수동태 모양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e complained about having been ignored by her. 자, 여기 먼저 숙어를 설명드리면 complain about 하면 뭐뭐에 대해서 불평하다. complain of 해도 되죠. 그런데 뒤에 보면 having been ignored. 이거는 무시하다잖아요. Having been 피피 바로 완료 동명사의 수동태. 우리 좀 전에 표에서 배웠지요. 그러니까 그는 불평을 했는데 과거죠. 과거에 불평했어요. 뭐에 대해서? 그녀에 의해서 에, 무시를 받았던 거. 불평했는 건 과거인데 그녀에 의해서 무시를 받은 것은 과거 그 이전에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완료동사인데 수동태죠. 그냥 have 피피가 아니고 having been ignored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복문으로 고치면은 요 about을 that으로 고칩니다. He complained that he had been ignored by her. 이렇게 had been 피피가 되죠. 이거는 과거고 이거는 과거 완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가 그녀에서 무시를 받았던 것에 대해서 불평을 했다. 불평한 것보다도 무시받은 게 먼저 일어났지요. 그래서 had been ignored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반복해서 제 설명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after라는 이 접속사, 이 접속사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단순이나 완료동사 둘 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둘 다 가능해요. 자, 예를 들어 봅니다. After having finished his homework, he went to bed. 이렇게 되는데, 요 after는 뭐 한 뒤에란 뜻이죠. 그녀의 숙제를 끝마치고 난 뒤에 그는 잠자리에 들어갔다 이 말이죠. 잠자리에 들었다 이 말인데, 잠자리에 들어갔는 것은 과거죠. 이게 지금 과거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앞에 숙제를 끝낸 것은 잠자리에 들어가기 이전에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having finished, 바로 완료 동명사의 그 능동태형을 써줘야 되죠, 원래는. 그런데 이 문장은 after finishing his homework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거는 단순 동명사죠. 그는 잠자리에 들었다. 이건 왜 그러냐면은 after란 단어는 뭐뭐 한 뒤에이기 때문에, 그의 숙제를 끝나고 난 뒤에 되기 때문에 이미 의미적으로 뭐 했다는 건 먼저 한 걸 알 수 있죠. 이럴 때는 예, 이것도 어, 뒤에 과거하고 이거는 그냥 단순으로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원래는 having 피피가 맞지만 둘 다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be sure of ing. 자, 요 of가 be sure of 뭐뭐를 확신하다 뭐 이런 뜻이죠. 어, 확실하다 뜻인데 확신하다, 확실하다 이 말은 여기에 지금 ing 동명사가 왔죠. 바로 전치사의 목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장은 there is no doubt of ing, 뭐뭐 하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그런데 원래 단순 동명사라는 것은 앞에 있는 본동사의 시제하고 동일하다 그랬는데 어떨 때 주로 어, 미래의 동사, 뭐 promise라든가 이런 단어 있죠. 어, 이런 단어, 미래를 나타내는 동사에 동사가 오게 되면 바로 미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동일한 의미가 아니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 am sure of his succeeding. 나는 확신한다. 자, his가 바로 의미상 주어죠. 그가 성공할 거라는 걸 확신한다. 자, 확신하는 건 지금 현재인데, 그가 성공하는 건 미래 내용이죠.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복문으로 하면 I'm sure of를 that으로 고치죠. I'm sure that he will succeed. 여기 will이 온다는 것이죠. 이게 미래 의미잖아요. 이렇게 동명사가 앞에 시제 현재인데 한 시제 앞이란 거죠. 한 시제 뒤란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앞이 아니고 이런 의미도 있다는 것이죠. 꼭 be sure of가 이런 것이 아니고 뒤에 나오는 이 succeed라는 단어 동명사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문맥에 따라서 어떤 거는 둘 다 현재인 것도 있습니다.
자, 이걸 또 다르게 표현하면 there is no doubt of his succeeding. 똑같은 말이죠. 그가, 이거 의미상 주어입니다. 그가 성공할 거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 말입니다. There is no doubt that, 이걸 복문을 고치면 he will succeed. will이 오죠. 앞에는 is 현재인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네 문장이 사실은 뜻이 똑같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동명사에 대해서 제가 속 시원하게 일단 제일 강 설명하고 동명사, 동명사가 무엇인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동명사의 역할, 그리고 동명사의 시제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 또 다음 시간에 회화를 좀 하다가 또 어느 순간에는 동명사 제이 강, 제삼 강 앞으로 또 어, 드리겠습니다. 제 강의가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좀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